어둑해져가는 이 길 끝에 서면 원치 않게 번져가던 기억들이 밀려와 어느새 비는 또 내 옷을 적시고 더욱 닫혀져만 가는 내 마음에 들어와 얼마나 더 이 시간을 견뎌야 예전처럼 또 웃을 수 있을까. 잊어버릴까 봐요. 독하게 잊을까 봐요. 지워도 지워도 번지는 기억에 자꾸 눈물이 나. 더 나아질 게 없어요. 하루가 너무 길어요. 지우고 지워도 아직도 숨조차 쉴 수 없네요. 안 되네요. 내 맘이 연기처럼 흩어져 달아나도 자꾸만 제자리인 걸 까맣게 타버렸는데 버리지도 못하는 내가 미워. 잊어버릴까 봐요. 독하게 잊을까 봐요. 지워도 지워도 번지는 기억에 자꾸 눈물이 나. 더 나아질 게 없어요. 하루가 너무 길어요. 지우고 지워도 아직도 숨조차 쉴 수 없네요. 안 되네요.
저희 네.
예, 그냥 여기 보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laughs> 저는 예전에 전국 노래자랑을 포함한 <laughs> 히든싱어라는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께 김범수 편에서 인사를 드렸었고요. 지금은 5년차 발라드 그룹 더히든이라는 팀에서 둘째를 맡고 있는 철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원래 태권도를 했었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몸이 좋으시고.
네, 태권도를 해서 <laughs> 아니 그 살이고요. <laughs> 태권도를 했었는데 체육관에서 노래를 부르는 시간이 있었어요. 네, 많은 관원들 앞에서 한 사람만 나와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하필이면 제가 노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초등학교 한 4학년 때였었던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음치였어요. 완전 그 노래를 잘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거기서 노래를 열심히 이제 다 힘들게 막 부끄러워도 열심히 했는데 사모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너 지금 주문해오니 노래 부르는 거니? 이런 거기에 충격을 받은 거예요, 제가. 와, 나는 운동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은데 난 노래도 못하는 사람이구나. 그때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높은 음도 안 되고 뭐도 안 되는데 노래를 잘한다는 소리를 꼭 저 사람한테는 듣고 싶다. <laughs> 이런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동요를 듣다가 그때 6학년 때 G.O.D가 나왔었거든요.
음,
어머님께란 노래. 그 노래를 맨날 아침부터 밤까지 맨날 들으면서 연습을 했어요.
음,
연습을 하면서 아, 이 노래는 이렇게 불러야 되는구나 하면서 노래라는 것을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이 쭉 지나면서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이제는 음치 소리는 안 듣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아, 진짜 이제 노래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근데 노래하려면 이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집 그때 당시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뭐 저희 집 앞에 바다가 있고 뒤에 산이 있어요, 바로. 그래서 군산 앞바다 바로 앞에 집이 있거든요. 30초만 걸어가면. 근데 거기서 이제 밤에는 바다 가서 연습하고, 그러고 또 낮에는 산 올라가가지고 저만 아는 데 가서 혼자 그네 타면서 연습하고 <laughs> 좀 그런 시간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그게 되게 재밌어서 제 뭐 용돈도 없었지만 제 돈을 주고 처음으로 마이크라는 걸 사서 집에서 연결을 해가지고 마이크를 잡으면 전기가 오는 거예요.
음.
근데 노래를 하려면 전기를 참아야 돼요. <laughs> 그래서 전기를 오는 거를 막 느끼면서 노래를 막 했었던 적도 있었고, 그러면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계속 노래를 하기 시작했어요. 혼자서. 혼자서 하루에 막 12시간, 13시간씩 했던 적도 있고 그랬기도 했었고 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그래도 이 친구가 좀 노래 잘하는 친구다 라고 소문도 날 정도의 실력을 가지게 됐어요. 이제 맨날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대학을 진학을 하려고 했는데 그 등록금이 좀 부족해서 음악과를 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호텔 관광과라는 곳에 가야겠다. 거기를 가서 있다 보면 연예인들을 많이 만나게 되겠지. 그러면서 나는 그 연예인들한테 눈에 띄어서 나는 가수가 돼야겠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전 예고를 가고 싶었는데 솔직히 근데 예고가 정말 비싸거든요. 말도 안 되게 비싼데 그 얘기를 이제 부모님한테 했을 때 돈도 없었고 집에 돈도 없었지만 뭐 예고야 왜 그래 이런 느낌. <laughs> 야, 너 왜 그래 그냥 하던 거 해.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저를 원래 경찰이 되길 바라셔가지고 그래서 체육학과를 이제 가려고 태권도를 10년 넘게 하고 태권도도 하고 뭐 합기도 태권무술 이런 운동 쪽을 많이 했었어요.
어렸을
근데 갑자기 얘가 예고를 간다고 하고 막 대학도 음대를 간다고 하니까 야 네가 뭐 학부도 못 본 애가 무슨 노래를 하니? 야 했어. 그런 게 저한테 막 상처가 돼서 안 되겠다. 그러면은 내가 혼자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 생각이 많았어요. 뭐 레슨 받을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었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무작정 한 가수를 좋아하면 뭐 그 가수의 좋아하는 노래 5곡 뽑아서 계속 연습해서 똑같이 부를 수 있도록 이런 연습만 했었는데 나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카피라는 거더라고요. <laughs> 그걸 몰랐어요. 근데 좋아하는 가수, 잘하는 가수를 따라하다 보면 나도 잘한다는 소리 듣지 않을까 해서 좀 시작된 어떤 연습들이 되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데 잠깐 했는데 결과적으로 대학은 그 호텔 관광을 전공하게 되고 학교에 들어가서 상도 뭐 가요제 나가서 상도 타게 되고 그러고 있다가 1년 마치고 바로 군대를 가게 됐어요. 제가 헌병대를 나왔는데 헌병대 들어가서도 군교회에서 찬양 인도도 했었고 뭐 병장 때는 군단에서 하는 뭐 음악제 뭐 이런 거에서 뭐 성시경 씨랑 같이 노래도 하게 되고 그리고 재밌는 상황들이 많이 있었어요. 군대에서도. 그리고 전역을 하면서 돈을 벌어가지고 음악을 다시 배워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그러면서 뭐 마트 주차장에서 알바도 하고 이것저것 뭐 막노동도 해보고 공장도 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어머니께서 조금 보태주시고 결국에 25살 때 다시 이제 재입학을 해서 실용음악 전공으로 이제 학교를 입학했죠. 그래서 학교 들어가서 처음으로 레슨이라는 것도 받아보고 노래를 더 잘 부를 수 있는 빠른 방법이 있었는데 내가 너무 늦었구나 이런 막 오만감이 많이 교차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디션도 많이 보고 많이 떨어지고 뭐 슈퍼스타 K, 위대한 탄생, 보이스 코리아 이런 것도 다 낙방을 하면서 좌절 겪었죠. 이제 그 뒤에 보이스 코리아를 마지막으로 나갔을 때 제가 카페에서 알바를 할 때였었는데 카페에서 이제 김범수 형의 끝사랑이라는 노래를 커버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거를 보고 히든싱어 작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아, 한번 했으면 좋겠다. 우리 뭐 무슨 프로그램인데 아, 그러면 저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실력이 그렇게 좋은 실력도 아니고 보이스 코리아에서는 김범수 형이랑 목소리가 똑같다고 저를 떨어뜨렸는데 제가 거기서 무슨 도움이 될까 했는데 모창 프로그램이래요. 그래서 생각해보겠다고 하면서 이따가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프로그램이 군산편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군산편에 나갔죠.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들 사이에서 이렇게 박완규의 천년의 사랑을 불러서 1등도 해보고 상반기 결선에서 2등도 해보고 그러고 있다가 그래, 히든싱어도 한번 해보자 나가게 됐어요. 나가서 이제 김범수 형님이 1등을 하시고 제가 2등을 하면서 고정 패널이었던 이제 주영훈 형님께서 저희들 마음에 드는 목소리들만 모아서 너네 한번 같이 해보는 게 어떻겠니? 라고 해서 프로젝트 그룹으로 시작했다가 지금 벌써 5년차 그룹이 되었습니다. 아, 길고 긴 여정이네요. <laughs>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없다는 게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힘듦을 이겨내고 내 일로 노래를 하고 있는 이 상황이 지금 가장 힘들어요. 근데 이게 <laughs> 똑같은 힘듦이 아닌데도 어떻게 이게 교차될 수 있는지 저도 되게 아이러니하게 생각하는데, 내가 가장 하고 싶었던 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떤 힘든 느낌.
하고 있는데.
근데 주변 이런 얘기는 사실 되게 하기 어려운 얘기거든요. 근데 주변 사람들은 다 저 되게 부러워하고
그렇지.
네, 그렇죠.
표면적으로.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가수나 이제 음악가들이 그렇지 않잖아요. 실상들이 되게 힘든 점도 많고, 저는 지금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위대한 사람들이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시는 분들이 제일 위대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그분들이 대한민국을 만들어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의 일원으로서 살아가고 있지만, 이제 나이는 먹어가고 내가 잘 하고 있는 거를 하고 있는데 이게 확실함도 없고 노후가 보장된 직업도 아니고 월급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 부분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그죠?
어렸을 때부터 뭐 가난함이나 어떤 이런 거는 계속 가지고 달고 살고 있어서 익숙해질 때도 됐다고 생각이 들고 나서도 가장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그때마다 뭐 살다 보면은 사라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살고 잘은 아니지만 <laughs> 열심히 살고 있는데 어렸을 때는 제가 하고 싶은 거 못해서 정말 힘들었었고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걸 잘 하고 있는데 이 과정 속에서 어떤 힘든 부분들, 내 친구들, 내 선배들, 내 후배들은 전부 그 대한민국이 원하는 레퍼토리대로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왜 그럴까 하는 어떤 조바심이나 이런 느낌이 점점 좀 저를 옥죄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거를 못했을 때 억지로 하지 말라는 걸 막 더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뭐 나쁜 것도 아닌데 어디 가서 혼자 소리도 지르고 그러면 해결이 됐어요. 근데 크고 나니까 해결이 될지 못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앞으로도 제가 계속 가지고 가야 될 숙제겠죠. <laughs> 네. 교회는 지금은 출석을 잘 못하고 있고요. <laughs> 참 그 신앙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참 부끄럽고 작아지는 느낌이 드는데, 그냥 어릴 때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서 일단 교회를 갔고요. 그래서 예배 시간은 빠져도 친구들이랑 노는 시간에는 꼭 교회 안에서 놀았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수련회라는 것도 가게 되고 그러면서 교회와 가깝게 성장했어요. 이제 저희 집에서 걸어서 한 5분 정도만 가면 되는 곳에 교회가 있는데 나는 절실한 기독교인입니다 막 이렇게 할 수는 없어도 늘 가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의지, 제가 멘탈이 약한 편이어가지고 의지할 곳이 필요해요. 어느 누구에게도 얘기할 수 없는 거, 그냥 그런 거를 이제 기도라고 하는 것으로 많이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 누군가한테 아무한테도 얘기할 수 없는 거를 그냥 꼭 들어주지 않더라도 난 이걸 얘기함으로써 마음이 편해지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거? 기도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청년부에서 활동도 하고 성가대도 하고 그러고 있다가 저는 막 되게 위대하고 대단한 그런 신앙생활을 한 게 아니어가지고 막 말하기가 좀 민망하기도 하지만 언제나 저는 가깝게는 있었지만 지금은 잘 출석 못하고 있습니다. 내려가면 꼭 가려고 <laughs> 열심히 생각하고 있는데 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싶어 했는지를 한 번씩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유리멘탈이기 때문에 <laughs> 그걸 자주 생각하게 되는데 요즘엔 나이 먹을수록 더 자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왜 이걸 어렵게 하면서 극복하면서 시작하고 지금까지 왔는데 왜 한순간에 이렇게 그만두려고 해. 철민아 너 왜 그래? 막 이렇게 저를 다독이기도 하는데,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일단 해봐. 진짜 만약에 네가 잘한다고 생각하면 일단 해봐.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냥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일단 한번 계속 해보고 나중에 진짜 막다른 길이라고 생각했을 때 너가 이걸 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쏟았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그때 한번 생각해봐. 그리고 지금은 일단 해. 옆에도 보지 말고 일단 해. 이게 가장, 저는 그렇게 하면서 음악을 했었거든요. 근데 돌아보니까 15년 가까이 제가 된 것 같아요. 혼자서 한 거부터 합치면. 근데 일단 했어요. 일단 했는데 지금 이제 한 번씩 힘들어질 때마다 그냥 하, 내가 이렇게 많이 노력했는데 지금 내가 슬럼프를 가질 시간이나 되는 사람인지에 대한
그거마저 어떻게 보면 사치로
반문도 하게 되고 근데 많이 좀 나약해지고 예전만큼 연습 시간도 좀 덜해진 건 사실이긴 한데 멘탈만큼은 내가 가장 잘하고 있는 일에 대한 멘탈만큼은 지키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이것까지 잊어버리면은 과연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굉장한 딜레마에 계속 빠질 것 같은 느낌이어서 메시지는 아주 심플하게 너가 가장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주변에서 5사람한테 물어봤을 때 3사람 이상 너 그거 괜찮아 잘해 하면은 저는 그걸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제가 나중에 아들을 낳고 딸을 낳아가지고 얘들아 예전에 아빠 노래했던 사람이었어 이렇게 얘기하기 싫거든요. 저는.
아, 했던 사람이었어.
아빠는 지금 노래하고 있어. 아빠 노래하고 올게. 전 이런 아빠가 되고 싶지. 저는 딱 그 미래 아들 딸한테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저는 아직 그만두지 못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그 말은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그렇습니다. 절대 포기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일단 해. 저는 그냥 이렇게 이런 메시지 전달해주고 싶어요. 제가 그랬었기 때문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히든 철민입니다. 벌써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한 지가 5년 차가 되었네요. 네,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저도 여러분들 잘 모르는데 <laughs> 제가 뭔 얘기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열심히 노래하는 가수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혹시 지나가시다가 저 만나보게 되거나 아니면 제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모습 보시면 그냥 가시지 마시고 네, 손 한번 잡아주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박수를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좀 더 큰 박수와 열렬한 응원 받을 수 있는 멋진 가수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발라드 가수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노래가 좋았지. 오래된 기억 속에 그 교회에서 낡은 피아노 반주 불렀던 노래들, 그 시작이 지금의 모습이 되어 내 삶의 전부 되어 어느 곳에서 어떠한 환경에도 이제는 주를 위해 나 노래하네. 그날 부르신 주님 사랑의 음성을 기억해 외로움에 지쳐만 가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라 하네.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이제야 나의 노래를 부르네. 유일하게 부르고 싶던, 유일하게 들려주고 싶던 그분을 위해 나 이제 노래하네 내 노래. 어느 곳에서 어떠한 환경에도 이제는 주를 위해 나 노래하네.
그날 부르신 주님 사랑의 음성을 기억해. 외로움에 지쳐만 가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하라 하네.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이제야 나의 노래를 부르네. 유일하게 부르고 싶던, 유일하게 들려주고 싶던 그분을 위해 나 이제 노래하네. 내 노래. 주님 주신 내 목소리로 그분의 사랑을 노래할 때 모든 사람들 따뜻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 좋겠어. 나의 노래는 나의 삶, 이제야 나의 노래를 부르네. 유일하게 부르고 싶던, 유일하게 들려주고 싶던 그분을 위해 나 이제 노래하네. 내 노래. 그분을 위한 노래. 그분을 위해 나 이제 노래하네. 내 노래.